자, 악녀한테 과연 호불호가 갈리는 음식이 있을 것인가? 이게 보면 호불호가 갈리는 맛없는 음식이거든요? 호불호가 갈리는 맛없는 음식이 과연 있을 것인가? 먹을 걸 좋아하는 악녀에게 과연 그 1등은? 시작하기. 문어? 과메기? 왜? 이거 호불호 갈리는 거 맞아요? 문어가 맛없는 사람도 있어요?
와, 처음부터 맛있는 거 고르는 거 나오네.
그래, 리얼로다가 내가 과메기는 잘 많이 안 먹어봐서 잘 모르는데 나 과메기는 좀 비려요. 맞아, 저도 개인적으로 좀 그래. 근데 문어 딱 썰어가지고 문어회 초장에 딱 찍어가지고 청하술 입에 청하 딱 집어넣고 그 다음에 문어 한 입 팍 먹어봐. 와 씨발 기절. 응?
기절하니까 싫어하지.
<laughs> 오, 개 시원한 청하 꺼내가지고 이쁜 투명한 잔에다가 그 소주잔 말고 그 이쁜 동그란 그 큰 잔 있잖아요. 소주잔보다 좀 살짝 큰 거. 그러면 일단은 저는 문어는 좋아하기 때문에 과메기로. 과메기는 조금 비려요. 오!
욕하지 말고 골라.
닭발? 아, 근데 닭발이 좀 징그럽다고 못 먹는 사람들이 많아. 닭발이 좀 징그럽다고 못 먹는 사람들이 좀 많더라고. 미역줄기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저 미역줄기 진짜 진짜 맛이 좋아하거든. 좋아하는 반찬 대 좋아하는 음식이거든요. 난 둘 다 좋아. 닭발 식감이 좀 싫어? 근데 저는 닭발을 생각보다 좋아하진 않아요. 왜냐면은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나 모르겠어.
발은 먹을 게 없어.
아, 같은 공감하는 거예요. 제가 매운 거랑 술을 못 마셔서 이게 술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다고는 하는데, 아니, 무뼈는 좀 위생적이지 못할 것 같아서 사실. 원래 뼈가 있는 닭발인데 그 뼈를 어떻게 뺐겠어? 좀 약간 약품 같은 걸 쓰지 않았을까 얘들아? 입으로 뺐겠냐 이 멍청한 새끼야. 아니 씨발 그게 위생이냐고 이 더러운 새끼들아. 입으로 어떻게 뺄 건데? <laughs> 아 씨발. 저는 닭발이 좀 더 혐오스러워요, 미역줄기보다. 저는 닭발. 아, 번데기 싫어! 벌레같이 생겼어. 벌레지만. 벌레긴 한데, 아, 번데기 못 먹어요. 이거 누르면 번데기가 나오니까 전 닭똥집으로 할게요. 그랬거든, 옛날에.
번데기 맛있는 거 이응지으.
국가세연. <laughs> 번데기 싫어요. 번데기 펀치 맞아보실? 할아버지가 닭똥집을 많이 사오라고 하셨는데 그럴 때마다 약간 그렇게 생각했어요. 저거는 닭의 똥꼬로 만든 똥이 살고 있는 집이 아닐까? 약간 이 <laughs> 생각했었어요. 닭의 똥집. 예, 아무튼 저 번데기 보기 싫어서 닭똥집으로 할게요. 아니, 나 민트초코 좋아해. 좋아해. 근데 이거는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애들이네요. 민트초코나 닥터페퍼나. 닥터페퍼는 일단 제가 미국에서 한 입 먹어본 거 말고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기억이 안 나. 닥터페퍼가 진짜 호불호가 갈리나 봐. 존맛이라는 애가 있고 노맛이라는 애가 있고 막 이러네. 체리맛 탄산음료요? 어, 그래? 체리코크 같은 거는 맛있잖아. 체리코크면은 오히려 닥터페퍼가 더 맛있겠는데? 맥콜도 맛있다고요? 맥콜은 솔직히 이해 못하겠어. 닥터페퍼 싫어하는 사람들 많구나. 저는 그러면은 닥터페퍼로 할게요. 민트초코는 솔직히 맛있어. 난 좋아해, 민초. 양갱? 물회밥? 아, 근데 물회밥은 못 먹겠어. 물회는 좋아하는데, 아, 물회밥은 인정 못하겠는데, 나는? 양갱은 근데 진짜 이게 양갱이 호불호가 갈리는 사람이 있어요? 아, 양갱 싫어해요? 양갱 싫어하는 사람이 있구나. 아, 싫어하는 이유가 뭐야? 그 단백질 블록 생각나서? 설마?
설국열차 볼 때 양갱 챙겨가라던 그 새끼.
<laughs> 개새끼. 아니, 저는 운전하다가 졸리면 양갱을 꼭 먹어요. 장시간 운전하면은 전 양갱을 꼭 먹어야 돼. 왜냐면은 너무 달아서 정신이 들거든. 양갱 칼로리 높다고요? 운전할 때 마신다고, 마신다.
지구
나 운전할 때 먹는다고. 맛있게 처먹는 사람 옆에서 아, 야, 그거 칼로리 좀 막 이지하고 있으면 진짜 그냥 먹고 있던 음식 그냥 인중에다 쏟아 부어줘야 되는데 그냥. 아니, 저는 물회밥이 이해가 안 가요. 찬 음식에 밥을 먹는다? 아, 그럼 물회 국수지! 아, 저기 어떤 분이 아시네. 물회는 국수지. 그 잔치국수 소면이라고 하죠. 잔치국수 그 국수 넣어야지. 아, 물회밥은 좀, 밥은 조금 별로지. 저도 개인적으로 밥은 조금. 아, 아무튼 저는 물회밥은 좀 밥은 아니야. 고수가 들어간 쌀국수와 플레인 요거트. 뭐 플레인 요거트로 호불호가 갈려요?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있어? 플레인 요거트가? 일단 안 달아서? 달지가 않아서 플레인 요거트가? 안 달아서 맛이 없으면은 아무 맛이 안 나기는 해. 좀 아무 맛이 안 나기는 해, 플레인 요거트가.
저거 유자청이랑 같이 먹으면 존맛이야.
플레인 요거트에는 유자청도 좋지만 잼이나 졸인 블루베리, 시리얼도 그렇고. 아무튼 과일이랑 이런 거랑 같이 먹으면은 맛있어. 플레인 요거트에 고수 넣어 먹자고요? 미치셨어요? 드디어? 아니, 전 고수가 더 싫어요. 고수는 진짜 못 먹겠어. 진짜 못 먹겠어. 우와! 약밥이랑 곱창? 어, 배고파. 어, 배고파. 곱창 존나 맛있겠다. 와, 씨발, 곱창. 어, 미친. 곱창 먹고 싶어. 얘들아, 곱창에다가 부추 그거 올려가지고 참기름 찍어가지고 존나 시원한 소주 한 입 입에 탁 털어먹고 처음처럼 지어놓고 곱창 부추랑 같이 있는 거 탁 입에다가 씹 집어먹으면은 그냥 씨발 그냥 기절.
진짜 인생 사람.
역시 기절해서 곱창이 싫은가 봐요. 또 기절해야 돼.
오늘 저녁은 문어랑 곱창이다.
어, 곱창 너무 먹고 싶다. 청하도 맛있어요. 너무 느끼해서 싫어하는 분들은 곱창 먹고선 청하 먹으면은 주방장 불러서 뺨 때림. 왜 이런 거 이제 가져오냐고. <laughs> 이런 거 왜 이제 가져오냐고 하면서 뺨 바로 때릴 수 있음, 진짜. 약밥은 솔직히 저도 좋아해요. 저희 할머니께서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에이씨, 할머니 손맛을 그치 어떻게 잊어! 아, 설탕밥이라고? 아, 근데 약밥 맛있는데 나는. 살짝 겉에가 딱딱하고 속이 쫄깃해야 돼. 그냥 다 혼데요? 곱창보다는 약밥의 반응이 조금 더 떨어져 있었으니까 저는 할머니가 만든 약밥을 할머니냐 곱창이냐 그건 조금 이상하지 않아요? 야, 그렇게까지 해야 돼? <laughs> 그렇게까지?
약밥이 맛없는 이유는 못 만드.
저희 할머니 약밥 못 만든 탈룰라 하시 패드립.
못 정하겠으면 평생 이것만 먹어야 한다는 기준으로 정해. 아술은 추가해줄게.
그럼 저는 약밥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할머니 죄송합니다. 그래도 약밥은 맛있었어요. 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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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자반? 아, 근데 연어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기름져서 싫어하는 사람 많아요. 약간 느끼해서. 연어 싫어하는 사람 진짜 많네, 우리 시청자 중에. 콩자반이 맛없다고요? 콩자반 흰쌀밥에다가 콩자반 그냥 씹어 먹으면 그냥 밥상 바로 엎을 수 있음, 진짜로. 그냥 옆집 가서 밥 도둑해옴. 진짜로 밥도둑. 콩은 멸종시켜야 된다고요? 야, 콩만큼 완벽한 음식이 없어, 이 새끼야. 야, 고기를 대신할 수 있는 게 콩밖에 없어요. 그리고 콩자반 젓가락질 하기 힘들다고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그 젓가락질에 얼마나 의임.
<laughs> 난 젓가락질 잘해.
콩자반 저거 집에 있는 나물이랑 김치를 넣고 밥이랑 때 넣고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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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그거지, 그거지. 아유, 맞지, 맞지. 아유, 잘해. <laughs> 저는 솔직히 콩자반이 조금 더 끌리네요. 그래서 연어를 탈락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연어 탈락. 찰떡 아이스크림을 마파두부를? 아니, 이거를? 이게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어요? 둘 다 너무 좋은데? 다 이해가 안 가네. 나는 이게 진짜 말도 안 돼. 일단 찰떡 아이스 안에 들어가 있는 호두를 싫어하는 분들이 많더라고. 뭐 마파두부는 두부를 싫어하는 사람이겠지?
불호 따윈 없네.
마파두부 먹고 싶다. 그치, 매콤한 마파에다가 흰쌀밥에다가 그냥 김 모락모락 하는데 거기다 마파두부 하.
마파두부 먹고 입 매울 때 찰떡으로 시켜주면 존맛.
아, 맞지? 완벽하다, 야. 마파두부도 밥을 싹 먹고 찰떡 아이스로 그냥 입을 싹 입가심 해버리면 그냥 끝이네. <laughs> 아, 끝났네. 둘 다 좋아. 아이스크림을 떨어뜨릴게요. 저는 마파두부가 더 좋아요. 육고기 소스 비빔? 근데 고기에 비빔 소스인데 왜, 아, 육고기 극혐이에요? 아, 진짜로? 아, 군대에서 나오는 거예요? 일단은 개인적으로 오이냉국 좋아해요. 그냥 오이냉국이라고 하면은 조금 그럴 수 있어요. 살짝 매운 오돌뼈 시켜서 이 매운 맛을 어떻게 주체할 수가 없어.
이렇게
오이냉국을 탁, 이 살짝 새콤달콤한 이 오이냉국이 탁 이 목속으로 집에 들어가면은 그냥 씨발.
마파두부가 아니라 마라두부라고 마라 소스로 만든 마파두부인 것 같았는데 기억이 남네요. 드셔보.
아니 왼쪽 육고기는 PTSD 오는데.
<laughs> 그러면은 우리 오이냉국은 <laughs> 육비빔 좀 치워달라고요? 아, 절대 그럼 치울 수 없지.
오이냉.
나 비지찌개 진짜 좋아하는데. 나 통곡물 시리얼도 좋아하는데. 와, 비지찌개 진짜 맛있는데? 이 비지찌개는 먹어본 적이 없어요? 무슨 맛이냐면은 콩찌개인데, 근데 처음 먹었을 때 텁텁해요. 근데 생각나. 머릿속에 생각나. 이거 밥이랑 그냥 개뚝다.
근데
저는 비지찌개 좋아하기 때문에 통곡물 시리얼로 할게요. 이거 잘 안 먹는 거라서. 뭐야, 이것도 그건가요? <laughs> 군대 해물 비빔소스. 그아! <laughs> 아, 가지볶음은 개인적으로 맛있긴 한데 조금 덜 익어서 딱딱한 가지볶음? 완전 너무 익어서 물컹한 가지볶음.
오이고기는 짭짤하기라도 하지 저건 밥이랑
적절하지 않으면 절대 맛있을 수가 없어. 군대 생각나서 치워달라고요? 파김치는 진짜 맛있는데? 아, 산낙지도 진짜 좋아해요, 저. 그 꿈틀꿈틀 움직이는 거를 잡아가지고 입에다가 내가 막 혀로 파김치는 짜파게티지. 와, 존나 아는 새끼네, 저거. 이 새끼 먹을 줄 아는 새끼네, 너. 이 새끼 이거.
오 벌써
짜파게티에 파김치가 없다? 바로 뛰쳐가서 밥 사 엎어. 우리 때는 회만 시키 횟집만 가면 기본적으로 나오는 게 산낙지였어요.
3만원이라고.
아, 산낙지는 싫어할 수 없는데. 근데 저는 낙지를 좋아해서 저는 파김치로 하겠습니다. 와, 급식카레와 전병. 나 급식카레 진짜 싫어해요.
젓가락을 담아서 한 입에 쏙.
극혐이지. 아, 급식카레는 진짜 극혐이지. 급식카레는 재료들이 뭔가 딱딱해. 뭔가 그 내부에 있는 요 재료들이 조금 별로야. <laughs> 근데 야채 피자는 뭐야? 이거는 뭐야? 이거 설마 오이야? 이거 비주얼이 너무 극혐인데? 아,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 옥수수 하나밖에 없어.
일단 피자인데 치즈 없는 거부터 넌 내 인생에서 아웃이다 개새.
<laughs> 먹는 거 아니죠? 이거? <laughs> 이거 먹는 거 아니죠? 이거? 야, 이거 먹는 거 아닐 거야, 내가 봤을 때. 야, 이거는 골라야 돼? 소래는 극혐이 <laughs> 이게 있는데? <gasps> 뭐야, 양파 주스? <laughs> 어디야, 이거 뭐야? 리얼 못 먹는 거라고요? 이거 음식 아닌 거 아니야, 이거? 일단 이거 할게요. 예. 이름만 들어도 양파 주스라는 게. 아, 둘 다 내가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집에서 만드는 해물파전 칵테일 새우 넣고 오징어 넣고
저 버섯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나 버섯 진짜 좋아해. 버섯은 저렇게 뭉쳐놓고 전을 만들어서 막걸리 가지고 <laughs> 전 만들어가지고 막걸리랑 먹어야 돼요.
아카스테라에 볶음김치가
비주얼이 조금 별로긴 하네, 이 버섯이. 버섯이랑 브로콜리는 뭐야 도대체? 생토마토 주스 이것도 맛있는데. 근데 버섯을 더 좋아해요. 지금 26살 때까지 단 한 번도 제가 좋아하는 음식 얘기했을 때 버섯, 옥수수 버섯이 안 나온 적이 없었음. 지금 옥수수 버섯을? 아, 옥수수 전에다가 <laughs> 버섯 전에다가 토마토 주스를 할게요. 아!
내가 예언 하나 하지 이미 4강까진 결.
<laughs> 아! 예, 레전드. <laughs> 해물비빔. 안 먹어봐서 잘 몰라요, 근데 저는. 저희 군필들이 다 똘똘 뭉쳤어요, 단체로. 근데 얘들아, 그걸 알아야 돼.
이거
지코는 코코넛 음료수야. 몸에는 좋을 거야. 근데 해빔은 맛도 없는데 몸에도 안 좋아. <laughs> 지코는 아니지. 지코는 아니라고? 뭐 몸에 좋은 건 됐고, 그래, 맛없는 걸로 하자. 그러면 지코로 합니다. <gasps> 맛의 임펠타운. 아, 잘못 넣었어요! 와, 기가 막히네. 그나마 지코가 낫다고? 머리까지 시원해지는 느낌. <laughs> 아무 생각 안 하게 해버리는 거임. 지코가 더 나쁘다. 어, 지코가 더 나빠. 와, 이거 거의 뭐, 이건 뭐 거의 이게 결승전이에요.
아,
지코에 비하면 존맛이라고요? 양파 추출액이 심지어 85%가 들어갔어. 오렌지 주스 그러면은 오렌지 추출 <laughs> 막 2% 막 이 정도인데 양파 추출액을 85%나 넣었다고?
미안해 코 막혀 먹. 걸레반 물맛 말 그대로 지코.
<laughs> 이제는 걸레밥물보다는 이제 지코 맛이라 그러는 게 <laughs> 저는 지코로 하겠습니다. 예, 지코 우승.